자, 민수기는 백성의 수를 세었다라는 이름에서 유래합니다만 사실은 베미트 바르라고 해서 광야에서의 말씀이 이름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의 인구 조사에 대한 이야기, 백성의 수를 셌던 걸 가지고 민수기다, 백성을 셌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배경은 시내산에서 출발하여 약속의 땅으로 가는 광야 여정이 배경이 되어져 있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씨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는 약속이 구체적으로 실현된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수기 1장에 보면 그 아브라함에게 주어주셨던 약속, 그 약속이 이루어짐을 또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실제 수를 세보니까 그런 많은 인구들이 있었다라는 걸 보여주게 되고, 민수기의 가장 중요 관심사는 시내산을 떠나 약속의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그 여정, 근데 그 여정만을 얘기하는 것, 지리적 여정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영적인 여정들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성공과 실패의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시내산 언약으로 주어진 규정들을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민수기는 레위기의 말씀대로 훈련되어진 훈련서입니다. 그 훈련서가 순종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순종했느냐 순종하지 않았느냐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태권도 1단이나 2단이나 초급이나 다 뭐 하냐면 기본으로 뭐 합니까? 손지르기하고 발차기 합니다. 1단도 합니다. 3단도 합니다. 그 사람들이 손지르기, 발차기 할 줄 몰라서 합니까? 계속적으로 훈련이기 때문에 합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공격할 수 있고 정확하게 지를 수 있고 정확하게 찰 수 있듯이 말씀이 주어졌다 할지라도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건 실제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맞춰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38년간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적으로 훈련되어지는 모습들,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 성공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을 때 실패한 모습들을 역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전체 과정을 보게 되면 민수기는 36장까지 되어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세 틀로 되어져 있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1장부터 10장 10절까지는 시내산에서입니다. 시내산에서 10장부터 21장까지는 시내산에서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모압까지 가는 겁니다. 모압까지. 시내산에서 모압까지. 22장부터 36장까지는 모압 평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실제 이 일이 있어지고 그 다음에 신명기의 말씀이 또 기록되어지는 내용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자, 먼저 1장부터 나오고 10장까지 있는 시내산에서의 일들입니다. 1차 인구조사가 됩니다. 장정을 계수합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 출애굽 후 2년 2개월 정도 지난 후에 인구조사를 했더니 60만 3,550명. 이 인구조사의 숫자는 20에서 60세까지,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가 전쟁을 할 수 있는 사람들만 계수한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어린아이도 있고 노약자도 있고 여성도 있습니다. 그렇게 따져본다면 200만에서 300만 가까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쉽게 얘기하면 저는 인천에서 사역하고 있는데 인천의 인구수가, 전체 인구수가 300만 명이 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애굽에서 나가는 거는 출애굽해서 이제 민수기 광야로 온, 민수기 훈련을 받으러 온 백성들의 숫자는 거의 인천시 시민만큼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산부인과가 몇 개나 있을까요? 장례식장은.
한 가족이 이동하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의 많은 사람들이 이동해 가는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태어나고 죽고 그 사람들이 먹을 만큼의 양의 물은 얼마큼 있어야 됩니까? 그 사람들이 먹을 만큼의 음식은 얼마나 있어야 될까요? 그 모든 것들이 지금 어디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까? 광야에서. 나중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지도에서 봤을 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라고 얘기하는 게 이스라엘 영토를 포함할 때 단에서 브엘세바를 얘기합니다. 그렇죠? 그 브엘세바라고 하는 것은 최남단이에요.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그 이하에는 비가 없으면, 비가 와서 물이 없으면 사람이 살 수 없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기껏 있어봐야 오아시스 있는 그 지역, 그 지역에서의 지금 여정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고서는 물 한 방울도 얻을 수 없는 곳입니다. 거기서 농사 지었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고는 먹을 수도 없는 조건 속에서 지금 38년간을 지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경적인 상황을 좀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수한 내용을 보니까 뭐 여러분들 성경에 있는 걸 그냥 숫자적으로 한번 쭉 해봤는데 나중에 첫 번째 계수한 숫자와 나중에 두 번째 계수한 숫자의 차이도 좀 볼 겁니다. 도표로 되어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옆에는 이제 그들 가운데 지도자들의 이름을 써놓았습니다. 진영을 갖춥니다. 자, 성막을 중심으로 진영을 갖춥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성막 중심으로 세 지파씩 나눠집니다. 그래서 동쪽에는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가, 그 다음에 북쪽에는 단, 아셀, 납달리 지파가, 그 다음에 서쪽에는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가, 그 다음에 남쪽에는 루벤, 시몬, 갓 지파가 진영을, 그러니까 멈춰 있을 땐 거기에 같이 그런 모습으로 진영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행군할 때 모습은 좀 다릅니다만 그 가운데는 아론 지파가 동쪽에 있고 므라리가 북쪽, 그 다음에 고핫 자손이 남쪽, 게르손 자손이 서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레위 자손의 인구 조사 및 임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레위 지파의 계수를 하게 되고 그 레위 지파와 이스라엘의 장자들의 숫자가 적은 만큼 해서 5세겔씩 속전을 내게 되는 내용도 나오게 되고 아론과 그 아들의 레위 지파의 임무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또 죄값과 구별 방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시내산을 떠나기 전에 정결하게 만드시고 나서 하나님 주신 내용을 보면 나실인, 이미 레위 지파가 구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지파가 구분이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지파에 속하지 않지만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은 기간을 두고 자기가 작정한 만큼의 시간 동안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게 나실인 규정입니다.
레위지파 외에 일반 백성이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법입니다. 남녀 상관이 없습니다. 나실인은 세 가지를 금기하는 게 있었습니다. 뭡니까? 포도주와 독주를 하면 안 됩니다. 머리에 삭도를 대면 안 되고 시체와 접촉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나실인 누가 있습니까? 네. 근데 이 삼손은 안타깝게도 이 세 가지 다 어떻게 했습니까? 어겼습니다. 그렇죠? 보십시오. 사사시대의 내용을 보게 되면 사사도 레위인도 나실인도 말씀을 모르고 하나님의 뜻도 모른다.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나실인 삼손은 나실인 규정을 모두 어긴 대표 인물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사사시대의 모습을 보면 그들이 자꾸 얘기하는 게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고 하는데 왕이 없는 게 아닙니다. 왕이 있습니다. 왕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왕이신데 그들은 보여주는 인간의 왕이 없다라고 자꾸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직접 통치하시는 신정 시대입니다. 사사들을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사사 때 나중에 얘기되어지는 거 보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평화의 시기가 한 몇 차례 나오는데 사사 시대가 200년 가까이 평화의 시대예요. 근데 우리 자꾸 영적 암흑기라고만 얘기하지 않습니까? 사사의 시대를 통해서 보여지는 것은 물론 레위지파도 사사들도 나실인으로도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신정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 그렇게 이끌어 가신다라는 부분입니다. 실패할 수 있지만 그 실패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나실인의 모습, 그래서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 제한하지 않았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축복의 원형인데 시간이 없어도 이거는 꼭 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2지파가 있는데 왜 거기서 레위 지파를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 하나님을 섬기는 지파로 만들었을까요? 그 근거는 명확하게 설명이 되어 있지만 장자의 역할을 지금 감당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 부분에서 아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출애굽 과정 속에서 아까 황금 송아지 만들었고 그 황금 송아지 만들었을 때 모세가 그거를 다 파괴하고서 갈아서 먹게 만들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편에 서서 범죄한 자들을 치라고 했을 때 3,000명을 죽이는 곳에 레위 지파들이 앞장섰어요.
생각해 보시면 자기 동족, 자기 친척들입니다. 그들을 3,000명을 도륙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편에 선 그들을 통해서 레위 지파, 레위 자손들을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다른 데 어떤 내용이 없는데 그 부분 이후에 레위 자손을 레위 지파로서 세워가신다는 거죠. 그것도 한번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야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보면 바알브올 사건 때도 하나님의 심정으로 쳐 죽였던 사람이 대제사장이 돼요. 지금으로 보면 아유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그렇게 야박하게, 아니 어떻게 그렇게. 그러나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마중물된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을 하나님은 선택하셔서 사용하셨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중물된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9장에 보게 되면 두 번째 유월절을 지내고 이제 길을 안내할 구름이 떠오르게 되고 나팔소리, 행군의 방법들을 설명하고 계십니다. 이제 드디어 시내산에서 모압으로 여정이 일어납니다. 자, 시내산에서 바란광야로 가게 되는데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아까 성막이 진을 칠 때는 그 주변으로 세 지파씩 배치돼서 거기서 머물다가 하나님께서 이동을 명하시면 이 방법으로 이동을 합니다. 제일 앞에 법궤가 나가고 모세와 아론이 끌고 나가게 되고, 첫 번째 유다, 잇사갈, 스불론이 가게 됩니다. 그 세 지파씩 진쳤던 대로 그대로 행진을 하는데 유다가 먼저 나가고 군기를 들고 나갑니다. 그러면 뒤에 성막이 따라오는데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담당해서 그 뒤에 따르게 되고, 그 다음에 루벤이, 시므온, 갓지파가 따라오게 되고, 성물을 담당하는 고핫 자손이 성물을 가지고 따라옵니다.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단, 아셀, 납달리가 1진부터 7진까지 설명되어지게 되고, 이 뒤에는 지금 보니까 혼합된 무리들이 있습니다. 누구들일까요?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잡종이라고 하는 게 그 나라에 있었던 사람들 가운데, 애굽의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왕이심을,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고 따라 나온 사람들이에요. 유월절 Passover 사건을 통해서 같이 따라 나왔던 사람들이 혼합된 무리로서 팔진에 쫓아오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문제를 또 일으킵니다. 예. 여러분 출애굽 행군 여정 요렇게 갖다 요로 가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바란광야입니다. 바란광야. 섞여 사는 자들이 아까 얘기했듯이 뭐 먹고 싶다고요? 고기 먹고 싶다고. 고기 먹고 싶다고 노래를 합니다. 노래하면서 불만불평을 해요. 근데 지금 언약이 체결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체결된 상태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요. 그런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메추라기를 보내주십니다. 그들이 섞여 사는 사람들이 고기 먹고 싶다, 고기 먹고 싶다 하니까 이스라엘 진영의 모든 사람들이 장막에서 아이고 고기 먹고 싶다 그러면서 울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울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래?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나 이 백성들 도저히 감당 못한다고 하니까 또 장로들을 세우게 하죠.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고기를 몰아오시는데 어느 정도 보내주시냐면요. 우리 하나님은요, 한번 주시면 화끈하게 주십니다. 그렇죠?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는데, 여러분 보세요. 적게 모은 자가 10호멜입니다. 10호멜. 2300리터 정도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기름으로 따지면 한 도람통 있죠? 그게 10도람통이 있는 정도로 모은 거예요. 적게 거둔 사람이. 메추라기. 한번 깔아주시는데 하루 사방길로 두 규빗이라고 되어 있어요. 하루 사방길이면 당시에 사람들이 도보로 걸어가는 게 보면 한 30에서 40km인데 30km만 잡아보겠습니다. 30km면 인천에서 서울까지의 거리입니다. 사방 하루길로 30km씩 낮게 92규빗이니까 두 규빗이니까 하나가 한 규빗이 45cm 정도, 요 손에서 여기까지의 길입니다. 그러니까 90cm 정도 1m로 뭘 날려보내주시냐면 메추라기를 모아주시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오는 겁니다. 그렇게 받았더니 적게 거둔 사람이 2300리터를 모은 겁니다. 야, 울고불고 했더니 하나님이 화끈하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들이 이걸 걷어서 맛있게 잘 먹었죠. 이스라엘 씹히기 전에 하나님의 징계가 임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간청해서 간구했더니 하나님이 이만큼을 주셨다. 오늘날 우리는 자꾸 착각합니다. 간청기도. 하나님의 뜻은 상관없이 울고불고 무조건 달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잘 모르셔요. 내가 필요한 거 내가 하니까 내가 간구한 대로 주시라고. 하나님은 뭐고 나는 뭡니까? 내가 하나님을 조종합니다. 여기서 리모트 컨트롤 가지고 위대하신 지니처럼 하나님 내가 이거 필요하니까 하나님 나를 잘 모르시고 때를 모르시니까 내가 지금 이거 필요하니까 하나님 지금 주세요. 하나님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 가운데서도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주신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얘기하셨던 불의한 재판관 얘기. 귀찮게 하니까 주셨다. 그러니까 하물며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은 너에게 안 주시겠냐 이 얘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불의한 재판관으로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무조건 간청하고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열왕 때도 얘기해요. 솔로몬의 1000번제 그때 가서 얘기하겠지만 1000번제 들어가지고 하나님 복 주신 거 아닙니다. 하나님 자꾸 우리는 분량과 어떤 방법론을 가지고 얘기해요. 하나님은 원하시는 건 방향성입니다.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같이 가자고 하는데 우리 하나님 그런 건 필요 없고요. 그냥 리모컨 내가 조종할 테니까 그대로 주세요라고 살아가는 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향하다가 심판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곳을 기브로 핫다와 탐욕의 무덤이라고 얘기하는 곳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아론과 미리암 모세를 비방했던 거 같은 지도자 아니냐 하다가 이제 이런 내용들 나오게 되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는 얘기입니다만 가나안 정탐에 대한 얘기는 민수기하고 신명기에서는 좀 다르게 얘기를 합니다만 결국 가나안 정탐 사건을 설명할 때 이거 누가 보낸 겁니까? 하나님 허락하셨다고요? 하나님 올라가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모세가 백성들이 와서 미리 가서 정탐하는 게 좋지 않겠냐 그 소리를 듣기 좋아해서 보냈어요. 하나님이 인정을 하시죠. 근데 결과적으로 그 사건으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민수기에서는 요 얘기는 안 합니다만 신명기에서 모세의 고백 속에는 이 정탐꾼 사건과 므리바 사건을 가지고서 자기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걸로 인해서 1세대들이 어떻게 됩니까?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배경이 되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바로 하나님께서 올라가라고 하면 2년 만에 결국 가나안 땅으로 올라갈 수 있는 사건들이었어요. 그런데 정탐한 시간 동안에 하루가 1년처럼 되어서 40년, 38년을 속된 말로 광야 뺑뺑이 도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12명의 정탐꾼 사건을 보게 되면 가데스 바네아 다녀오고요. 늘 우리는 생각하기에 늘 우리는 그 두 명에 소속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예언자들의 얘기는 나와 상관없고 다른 사람 얘기인 것처럼, 그리고 10명의 정탐꾼 얘기는 나는 아니고 나는 그 두 명에 꼭 들어가는 걸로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사실 보십시오. 10명이 돌아와서 얘기했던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그 말이 틀렸습니까? 믿음 없는 얘기였습니까? 정확하게 현실 직시한 얘기였습니다. 현실적으로 봤을 때 정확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두 명은 이상주의자예요. 그냥 하나님이 허락하시니까 저것들 우리 밥이야. 어떤 면에서는 이상주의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이상적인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따랐던 그 두 명을 선택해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10명 가운데 있더라고요. 늘 제가 목회하면서 믿음 있는 척하고 보니까 그 10명 가운데 맨날 현실적인 문제 가지고 고민하고 현실적인 문제 갖고 목회하면서 힘들다고 울고불고 하고 있더라고요. 하나님은 두 명의 정탐꾼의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백성들이 원망했습니다. 애굽으로 돌아가, 이런 얘기들 하나님이 이 마음이 정말 상하셨어요. 금송아지 사건 때 가나안 정탐꾼 후 그 세 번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저거 다 진멸하고 너로부터 다시 시작하자, 그런 말씀을 하세요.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 함께하고픈 그 마음을 몰라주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물론 광야에서 그들을 다 죽이고 다시 시작한다고 해서 진멸당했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 잘못했다라고 원망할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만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나가야 될 텐데 어쨌든 이런 일들이 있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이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고자 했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10여 편의 이 광야 여건을 보면 한 14번 정도 불만불평을 하게 되는데 그 가운데 보시게 되면 14번도 다 14번이 아닙니다. 2년 앞에 한 10여 번이 설명이 되어져 있고요. 나머지 4개는 뒤에 가는데 충분히 40년 동안 14번이라면 이거는 정말 할만한 거 아닙니까? 한국 사람들 이 광야에 한번 내놓으면은 14번은 하루 10시간 이내에 다 이거 원망 나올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과 언약 맺고 그렇게 많이 원망 불평한 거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징계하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체결된 민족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15장 이건 하나 좀 보고 가겠습니다. 5단계 다는 술, 이거는요, 여러분들 그 쉐마 이스라엘 할 때 우리가 이제 쉐마장이라고 하는 게 1, 1, 2, 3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5단 기 뒤에다가 요 뒤에 이렇게 청색 실을 다는 거예요. 결국 옷을 입고 그걸 바라보면서도 뭐 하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거룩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응? 신명기에서 나오는 얘기들. 네. 고라, 다단, 아비람 반역 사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 앞에 도전하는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이건 여러분 쭉 보시면 아실 내용들이니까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고라의 자손을 다 진멸하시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보면 바울의 오른편에 서는 사람들이 고라 자손 중에 후손들이 바울의 오른편에 서게 되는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자, 쭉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시내산에서 모압까지 오게 되고 모압 평지에서 2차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게 되는데, 자, 두 번째 인구조사의 모습을 보게 되면 60만 3,550명에서 60만 1,730명으로 1,820명이 줄기는 합니다. 근데 어쨌든 1세대가 20세 이상 계수됐던 사람들은 다 죽고 갈렙과 여호수아만 남게 되고 그들만 이제 들어가게 되는 엘르아살이 계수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차이도 이렇게 도표되어져 있습니다. 나중에 보면 시므온 지파가 굉장히 많이 마이너스 되게 되는데, 이거 시므온 바알브올 사건 때 모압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고스비 사건 아시죠? 그 시므온 족장이 다 지금 뭐 하나님 앞에 정결을 행하고 있는 그 사이에 모압 여인을 데리고 들어가 가지고 장막에서 사랑을 나눕니다. 그때 비느하스가 가가지고 하나님의 정의를 가지고 가서 사랑을 나눈 그 사람들을 창으로 찔러 죽여요. 그리고 비느하스가 대제사장 역을 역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정으로, 하나님의 심정으로. 아마 그 사건 이후로 시므온 지파가 많이 줄게 된 내용일 겁니다. 후계자를 지명하게 되고요. 네. 쭉, 예, 땅 분배되는 그 동편 땅 분배가 되어지고 전쟁되어지는 내용도 발락과 발람 사건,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한번 보시고 가시면 좋겠고, 이 도피성이라는 거 하나 보고 신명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레위인들의 성읍은 48 성읍이 주어집니다. 그 중에 6개 성읍은 도피성으로 지정하게 되는데, 요단 동편의 3개, 요단 서편의 3개가 주어지게 됩니다. 하룻길 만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지역에서라도 하룻길로 갈 수 있는 지역에 분배를 해놓고, 레위인들에게는 땅을 기업으로 줬습니까? 안 줍니다. 이들은 그냥 각 성에 분배되어지게 되고 48 성읍을 주어지고, 그들이 거기서 뭐하고 살아야 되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며 함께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도피성은 지금으로 따지면 많은 분들이 착각해가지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도피성과 같은 교회라고. 근데 교회가 도피성이 아닙니다. 도피성은 정당한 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그 판결이 있기 전까지 보복당하지 않게끔 지켜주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경찰서입니다. 경찰서. 그런 의미로서의 도피성을 주셨다. 그리고 이렇게 지파가 나눠지게 되고, 도피성은 여기 헤브론, 세겜, 게데스, 동편, 서편의 세계, 동편의 세계, 베셀, 길르앗, 라못, 골란에 주셨다라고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뒤에 보면 여자 상속법 뭐 이런 내용들 나오는데 신명기로 가겠습니다.